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새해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이월이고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가 됩니다. 새해가 되면 가장 많이 하는 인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입니다. 분명 이번 한 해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를 받을 텐데 성도님 여러분은 복을 많이 받은 자입니까? 복 많이 받은 자, 과연 누가 복 많이 받은 자입니까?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복이 있는 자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도 복 있는 자에 대해 전하고 있는데 시편 일 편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복 있는 자에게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일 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복 있는 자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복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복 있는 자는 바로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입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서 가난한 자는 누구입니까? 가난한 자는 단지 경제적 궁핍만이 아니라 가난과 질병, 실패와 절망, 가진 자들의 횡포와 억압 등으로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는 자, 고통을 겪고 있는 자를 가리킵니다. 월드컵에서 한국 십육 강전을 본 한국 젊은이들이 이 축구 경기를 통해 소망을 보았다고 합니다. 즉 이들은 사회생활하는 가운데 많은 절망과 힘듦 속에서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가난한 자입니다. 우리 주위를 보면 암으로, 당뇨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투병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가난한 자입니다. 우리 주위에 돈 많은 사람을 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행복해 보입니까? 돈이 많이 있지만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마음의 근심과 아픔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 역시 가난한 자입니다. 복을 누릴 줄 아는 자, 복이 있는 자는 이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며 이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복음을 전하며 믿음을 심어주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기를 원하는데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는 이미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가난한 자를 돌볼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일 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복이 있는 자의 조건을 찾았다면 본시에서는 대인관계에서 그 조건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양자는 상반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진 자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약자를 돕는 일에도 열심을 보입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돌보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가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특히 사회적으로 비천한 자들의 곤경을 돌아보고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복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를 보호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관찰하고 지키고 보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어려움에서 구조한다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삶의 전 영역에서 감찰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충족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 삶을 지켜보고 보존하고 채워주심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회적으로 가난한 자를 사랑하고 돌보아주는 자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극한 관심과 충족한 공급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단순한 삶을 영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약한 자를 돌보는 자가 복 있는 자이며 그를 충족하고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죽겠다, 힘들다 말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 속에 충분히 넘치는 공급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공급을 우리는 단지 물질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물질의 공급만을 누리기보다는 모든 면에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공급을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풍족을 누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대인관계에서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원치 않는 가운데 어려운 일과 고난을 당할 때가 있고 주위 사람으로부터 비난과 배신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시인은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저에게 들었으니 이제 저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구 절에서는 자신의 가까운 친구마저도 자기를 배반했다고 탄식합니다. 즉 자신은 대적들로부터 둘러싸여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시인은 나의 원수가 승리치 못함으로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원수가 자기에게 대하여 악담하고 비방하며 친구마저 배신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자기를 기뻐하신다면 그들이 자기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을 온전히 붙드시고 자신 앞에 세우시기에 원수는 결코 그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자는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고 비난과 배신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심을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복은 그 입에 찬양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노래가 주는 즐거움과 위로는 일시적이어서 쉽게 꺼지는 거품과 같습니다. 하지만 마음에서 깊이 우러나는 찬송은 하나님을 높일 뿐만이 아니라 부르는 사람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돌보아 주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로 당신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사람은 이성도 지성도 불완전하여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실 때만 창조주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저자인 다윗은 영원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그의 모든 시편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분을 향한 찬양으로 넘칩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처럼 풍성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까? 한평생 하나님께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후대 왕이 본받아야 하는 기준이 될 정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순종을 받으셨으며 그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였습니다. 시인인 다윗은 고통 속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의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약한 자들을 돌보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놓았으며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와 배신자들에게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도 승리를 확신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렛 아침묵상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복을 받으며 복을 누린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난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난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가난한 자를 돌봄으로 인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귀한 복들을 우리 삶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참된 복된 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돌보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통해 우리 또한 가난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귀한 은혜와 믿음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삶 속에서 우리 또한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역경 속에서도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결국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이 보호하고 지켜주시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